우리 내부의 책임 소재도 중요하지만 일단 미국에 대한 책임 소재가 더 먼저인 것 같다. 거기에 바로 국민의힘의 역할이 필요하다. 김기흥 전 대변인.
어, 우선적으로 미국에서 우리나라 국민에 대해서 그렇게 수갑을 채우고 어, 쇠고랑을 채워가지고 그렇게 구금한, 열악한 시설에 구금한 부분에 대해서는 같이 어, 저는 항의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 다만 우리나라 정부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야 합의 없이 같이 목소리를 내야겠지만 그 다음에 이 우리나라 정부에서 얼, 어떻게 대처했는지가 중요합니다. 어, 칠백조가 넘는 돈을 미국에 투자했습니다. 그 투자를 했을 때 당연히 우리나라 국민들이 가서 거기에서 이제 공장을 지을 수도 있고 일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비자 문제인데 정상회담 하기 전에 주미대사 쪽에서 이 문제를 미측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미국 측에서 이거를 좀 받아들이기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쿼터를 달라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어, 기업을 그 일정 부분의 어떤 숫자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쿼터라고 하시면 만 개, 이만 개 이렇게.
그렇죠.
예.
그런데 미국 입장에서는 어떤 입장이냐면 일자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여하튼 우리가 공장을 만드는 과정에서 우리 노동자가 갔을 때 그 일자리를 현재 있는 사람을 쓰고 썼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문제가 잘 어, 풀리지 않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정상회담 때 어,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 우리가 이렇게 수백조 원을 투자를 하는데 이 비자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제 김정은 얘기만 너무 많이 하셨잖아요. 그래서 피스메이커, 페이스메이커를 하셔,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아쉬운 건 뭐냐? 지금 아주 냉정하게 저희가 얘기해 보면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우리가 어떤 이득을 가져왔는지, 우리가 어떤 국익을 가져왔는지 냉정하게 평가를 본다면 우리가 칠백조 경제 규모에 비해서 이유만큼 그리고 일본보다 더 많은 금액을 투자를 하게 됐는데 지금 일본은 십오 퍼센트 관세를 받고 있습니다. 자동차 상관, 상호관세. 근데 우리는 여전히 이십오 퍼센트를 받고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쌀과 소고기 시장 개방 압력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우리 국민들이 이런 어떻게 보면 반인권적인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저는 어, 대통령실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이 비공개 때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위대한 지도자다, 미국의 지원을 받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 지원이란 게 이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다른 것 더 떠나서 그렇게 수많은 수백조의 어떤 투자를 한다고 했는데 왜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트럼프 대통령과 전화 한 통화 못하는 겁니까? 그리고 요번에도 보니까 어, 강훈식 비서실장이 고위 당정 회의 때 모두 발언해서 이 내용을 하면서 전세기 투입해서 국민들을 모시러 가겠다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어, 비서실장과 강훈식 비서실장과 아, 미국 백악관의 수지 웨일즈인가요? 얼음 공자라 불리는 그분과 한 라인도 지금 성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 지금의 이재명 정부에서 과연 우리나라 국민들의 어떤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어떤 대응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제 질의 과정에서 어, 조현 외교부 장관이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아, 추가로 우리 국민들이 불이익이 있느냐 했을 때 미측과 대강 합의를 했다. 거기에서 말한 대강이 뭔지 국민들은 어, 굉장히 불안한 시선을 보, 보낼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이런 사례, 사태가 벌어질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어요. 누구도 트럼프가 저렇게 변덕스럽게 나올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비자 문제라든지 그 이전에 원활한 그 핫라인 구축이라든지 이런 게 잘 돼 있으면 좋겠죠. 그러나 그것이 트럼프라는 굉장히 전 세계에서 있을 수 없었, 없는 아주 독특한 위치에 있는 그것도 최, 세계 최강국 미국의 대통령이 저렇게 변덕을 부릴 줄은 아무도 예상 못했습니다. 이건 이재명 정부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 행정부의 문제고, 저는 예전에 그 트럼프가 자꾸 여러 가지 이상한 국내적으로 사건을 일으킬 때마다 의심되는 것이 트럼프 행정, 트럼프 자체의 지지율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외부로 돌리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단순히 에, 미국이 한국을 콕 찍어서 괴롭혀야지가 아니라 미, 트럼프가 안에서 있는 정치적인 지지율까지 생각하는 정책 액션을 이런 식으로 외부로 표출한 것이라고 충분히 해석이 가능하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거기 우리 한국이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제대로 못, 대처하지 못한 부분은 분명히 비판을 받되, 미국이 저렇게 깡패짓하고 강도짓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 누구보다 보수적인 입장을 갖고 계시니까 훨씬 더 강력하게 비판하는 것이 우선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이 문제는 다음에 다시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겠고요.